함수예요? 그럼 모르죠. 미분 가능한 함수인지 아닌지를 모르니 미분 계수가 있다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. 그 막 미분하고 그러면 안 돼요. 이게 만일에 미분이 가능하려면 두 다항함수, 다항함수는 미분 가능한 함수예요. 또는 두 미분 가능한 함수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. 둘 다 이게 없다는 얘기는 미분함수 푸는 게 오류다 하는 얘기죠. 그러면 이 에프엑스를 어떻게 놓고, 에프일은 빵은 확실해요. 그래서 아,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 원 엑스 이렇게 놓고 지엑스를, 자, G의 분자는 무조건 이게 있어야죠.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큐 투 엑스 이렇게 놓고 출발해 봅니다. 그러면 요거 엑스 마이너스 일 죽죠? 어, 죽고 일을 넣었더니 큐 원 엑스는 몇이고, 아, Q, 큐 원 일은 이라는 소리고, 여기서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죽어요. 큐 투 일 얘가 일이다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이 식대로 그대로 다시 써봅니다. limit x가 일로 갈 때 저 gx 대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큐 투 엑스 어, 더하기, 자, 이거 엑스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이에요. 어, 그 다음에 fx 대신 이걸 넣어야죠. 어, 근데 이게 또 있으니 제곱에 큐 원 엑스 이렇게 써도 가능하고요. 어, 분모를 봅니다. 요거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 하고 가로에 에프엑스는 이거고 이건 이거예요. 그러면 x 마이너스를 묶어요. 더하기니까. 그러면 큐 원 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, 아, 큐 투 엑스 이렇게 되네요. 자, 이거 앞으로 뽑아서 곱하기니까 제곱. 그러면 이 제곱을 인수분해 해가지고 이거 다 죽일 수 있다. 오케이. 이제 분모가 영이 아니니 넣어도 상관없다. 어, 넣었더니 이. 여기 넣었더니 큐 원 일. 어, 빵이네요. 이거 넣다 말하자. 빵. 그 다음에 분자를 봤더니 큐 투 일. 이건 삼이죠. 일 넣어서. 삼 곱하기 큐 원 일. 자, 큐 원 일이 이였어요. 그 분모는 사가 되고 큐 투 일은 일이에요. 얘가 이죠? 육 더하기 일이니까 칠이다 해서 사분의 칠이 정답이다. 자, 식을 이렇게만 놓고 출발을 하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다.